우리 사회복지 실천의 과정이 어떻게 진행되냐 하면 접수, 즉 인테이크를 하고 나서 자료를 수집하고 그 다음에 사정을 합니다. 계획을 수립하고 그 다음에 계약을 하거든요. 그 다음에 실행하고 개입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평가 종결, 마지막에 사후 관리를 하게 돼 있습니다. 이게 사회복지 실천 과정이에요. 자, 이게 실천 과정인데, 자, 보시면 서비스 계획을 수립한 다음에 내가 계약을 해야 되잖아요. 계약을 할 때 고지된 동의를 내밉니다. 자, 고지된 동의가 어디하고 어디에서 나온다고요? 조사론하고 실천론에서 등장하는 거예요. 그럼 고지된 동의에서 여러분들이 포인트를 잡으셔야 될 게 뭐냐면은, 자, 고지된 동의는 반드시, 자, 조사 시작 전, 다시 언제? 고지된 동의란 건 사회복지사가 고지하고 그걸 근거로 해서 클라이언트가 동의를 해주는 겁니다. 얘는 언제 하는 거예요? 조사 시작 전에 하는 거예요. 전에, 전에. 얘는 언제 할까요? 실천론에서는 개입 전에. 그게 중요한 겁니다. 시험에는 자꾸 후에 한다라는 말이 등장을 해요. 후에. 여기 볼게요. 조사 참여를 통해 받을 혜택을 조사 후에 알려줬다. 고지된 동의의 내용 가운데 하나가 조사 참여를 통해 받을 혜택이거든요. 그걸 조사 후에 알려줬다. 이렇게 출제를 했습니다. 조사 후가 아니라 조사 전이다. 고지된 동의는 항상 언제 한다? 어, 조사 전이다. 됐죠? 여기다가 대놓고 고지된 동의라고 출제를 한 게 아니고 고지된 동의에 포함돼야 될 내용들, 여기 보시면 참여에 대한 보상 혜택이 등장하죠. 고지된 동의에는 당신이 이 조사에 참여했었을 때 당신이 당할 수 있는 불이익에 관한 얘기도 해야 되고 얻을 수 있는 혜택에 관한 얘기도 해야 됩니다. 뭔 말인지 알겠죠? 언제 해야 됩니까? 전에 해야 된다. 전에. 그게 포인트다.